와, 시원하게 가져가네. 왔어. 어우, 바로 가져가네. 안녕하십니까. 구레혼TV 이명철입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차귀도 방어덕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6월달, 6월 초중순 되면 방어덕의 사이즈 굵은 긴꼬리들이 상층에서 좀 퍽퍽 때려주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오늘도 그런 시기에 맞춰서 한번 고기 얼굴을 확인하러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지금 방어덕은 고기 소식은 들리고 있어요. 조황이 마리수가 나오고 있긴 한데 원래 제가 기대했던 그 상층에서 물어주는 시원하게 가져가주는 그런 긴꼬리들은 아직 확인은 안 되고 있는데 오늘 한번 들어가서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저번에 우도 갈 때 탔던 요즘 제일 핫한 <laughs> VIP 대볼류입니다. 예, 국산 제품으로 확산성도 어느 정도 있고 국산 제품인데도 건식에 가깝게 잘 만들어진 파우더예요. 점도도 좋고 딸기향 나는 파우더입니다. 예, VIP 한 봉지에 오늘 구레노미치, 예, 벵에돔으로 가는 길 <laughs> 구레노미치, 예, 한 봉지 섞겠습니다. 구레노미치는 향도 시원한 사이다 향 나고 좀 비중도 가볍고 집어력도 좋고 연막 효과도 있습니다. 확산성도 좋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VIP 한 봉지, 구레노미치, 그리고 크릴 4장 섞어서 예, 오늘 차귀도 방어덕에서 사용할 밑밥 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따가 차귀도 방어덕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방어덕에 내렸습니다. 아까 12시 40분 배로 들어와서 자리 잡고 채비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1시 20분입니다. 오늘 예보상으로 좀 너울이 있어갖고 약간 걱정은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너울이 엄청 높습니다. 지금 다 뒤로 밑밥통도 다 뒤로 빼서 최대한 밑밥도 뒤에서 치면서 낚시하려고 밑밥통도 다 뒤로 뺐고, 지금 걱정되는 게 지금 오후에 계속 들물이라서 너울이 더 세질 건데 그때 걱정입니다. 낚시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하는 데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지금 막 너울 너무 세갖고 지금 걱정입니다. 예. 예, 그러면 오늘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다이와 토너먼트 리어포스 1.255 530대, 그리고 릴은 시마노 테크늄 2500번. 예. 그리고 오늘 원줄은 1.75 원줄이고, 원줄 밑으로 1.75 목줄 5m 연결시켰고, 예, 도래 14호 도래 하나 연결시켰고, 도래 밑으로 1.55 목줄 지금 한 4m 정도 연결시켰습니다. 오늘 사용할 찌는 일단은 03번 찌로 약간 상층부터 하층까지 다 노릴 수 있는 채비로 시작을 해 볼 겁니다. 예, 목줄에 G6 6번 뽕돌 하나 물렸고, 바늘은 일단은 작은 바늘로 테크노굴의 3호 바늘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럼 낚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나 진짜 와, 이거 오래 못했겨 오늘 <laughs> 낚시. 왔다. 어휴. <laughs> 완전 상층에서 물어주네. 자리? 아니, 자리가 무슨, 자리가 그건 박읍니까? <laughs> 아, 근데 사이즈들이 작네. 사이즈가 작아. 으흐. 이 방어덕은 자리돔만 막 밖으로 안 빠지면 그냥 멀리 직공으로 밑밥 쳐도 관계없는 포인트거든, 여기가. 왔어. 어우, 바로 가져가네. 에이, 너무 작다. 아, 따 이거. 아, 으이씨. 아, 네, 상층에서 한 마리 올렸습니다. 위에 있네, 완전 위에. 정렬만 딱 시켜주면. 어허, 바로 또. <laughs>
바로
위에. 그냥 위에만, 그냥 노려, <laughs> 위에만. 왔다. 아, 나, 씨, 이건 뜰채 해야 되겠는데? 아, 이 너울 때문에. 아이.
왔어. <laughs> 왔어. 계속 들어와, 신기. 왔다. <laughs> 이빨 시원하게 가져가 물엄신게 형님. 아, 지금 G6 뽕돌 물렸던 거를 떼고 그냥 무뽕돌로 하겠습니다. 지금 고기가 완전 상층에 있어서 그냥 가볍게 그냥 날리는 채비에 그냥 물어주고 있습니다. 아따. <laughs> 아따. 시원하게 가져갑니다. 와, 이놈 조금 세네. 힘들이 좋은가, 작아도. 아, 너울 때문에. 일체 돼야 돼. 아, 작아도 힘들이 좋네. <laughs> 고기들이. 딱 활성도가 좋아갖고 이 바늘에 딱 입술 옆에 딱 그대로 딱 걸립니다 지금. 재호야, 1차 밑밥, 2차 밑밥 꾸준히 주면 그래야 고기 많이 잡아, 딴 사람보다. 사이즈도 더 크고. 그리고 미끼 할 때 이렇게 머리꼬리 다 떼갖고 쪼꼬락해 완전 작게. 그래야 바로 한 번에 그냥 가져가 보지. 그냥 1차 밑밥에 반응 없으면 조금 있다가 바로 2차 밑밥 들어가면. 그래야 고기, 그러니까 사이즈가 더 커. 1차 밑밥은 잡고기랑 뭐랑 다 그냥 집중 딱 시키는 거고, 2차 밑밥은 그 중에서 벵에돔만 딱 골라내는 게 2차 밑밥이. 예, 발 앞에도 지금 자리돔들 묶어 놓으려고 한두 주걱씩은 주고, 예. 나중에 물이 이렇게 받칠 때가 있거든, 무조건. 그때는 큰 고기들이 그 밑밥에 딸려 들어와, 무조건. 에이. 목줄 중간에 GA 뽕돌 하나 물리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살짝 약해졌어요. 밑밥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가? 제일 작은 뽕돌, GA 뽕돌. 아따, 너울만 어심은 편안할 건데. 아따, 아이, 오래 못할 것 같은데. 어?
아, 아야. 에헤, 에헤, 빠져버렸다. 에이. 야, 형님, 나도 나간. 그러니까 사이즈가 좋아. 터져버린, 터져버린. 빠진 게 아니고. 사이즈가 아까 좀 괜찮더라고. 큰 것들 있는데. 아, 이거 겁나. 와, 오늘 여기 청소 안 해도 되겠네. <laughs> 아, 사이즈가 작다, 이거. 좋아, 좋아. 아, 와, 와, 나 시원하게 가져가네. 으아. 와, 사이즈 크다, 이거. 아. 으아, 으아, 으, 와, 너울 때. 아, 나 진짜. 아, 와. 아, 와, 너울 때문에 겁나 갖고 시원. 너울 때문에 시원하다. 우와! 우와! 싹 쓸어부네. <laughs> 으이샤. 에이. 아, 잠깐 쉬었다가 해야 되겠다. 야, 이거 낚시 오늘 불가능해. 아이고, 와불었네. 아, 쩔로 가불엄차. 아이, 일로 오라게. 야, 여로 가지 말라. 아, 이거 드롭봉 되겠나? 에이. 아, 에이.
아따, 이게 오래 걸리네. 에이, <laughs> 빠져보라, 빠져보라. 아, 너무 얕다, 입질이. 오래 걸리고 얕고에, 입질이 약아요, 약아. 고기가 멀리 이수다, 멀리. 벵에돔이 멀리 이사. 아, 갑자기 입질이 끊겨불안. 안 좋은 물은 아닌데 수온이 내려가신가? 아따. 자리 채비 가져와 자리라도 잡을걸. 미끼가 살아나오네. 어허. 지금 입질도 끊기고 미끼가 살아나와서 G5 뽕돌 하나 물려보겠습니다. 5번 뽕돌 하나 물려서 좀 살짝 밑에 깔아앉히면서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상황이 좀 변했네. 지금 자리돔 활성도는 그대로인데. 재훈이 왔어. 좋다. 아이고. 왔다. <laughs> 야, 간만에 입질 왔네. 예. 재훈아, 이 옆으로 와서 해. 여기, <laughs> 이쪽에서. 일로 와서 해. 거기 너무 너울 맞암잖아. 이쪽으로 와. 안 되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와, 저. 박한, 박한. 야, 이제 들물 잘 가네. 왔다. 아! 와, <laughs> 진짜. 간만에 입질. 와. 그냥 빠져버려. 아쉽네. 간만에 입질 왔는데. 와. 에? 바늘이 꺾어져 버렸네?
What?
바늘이 꺾어져 버렸어. <laughs> 아, 멀리서, 진짜 멀리서 딱. 아, 멀리서 긴 꼴인데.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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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봐봐. 멀리 있다이, 멀리 있다이, 멀리 있다이. 천천히 화이팅, 천천히. 아, 진짜 형님, 난 바늘 꺾어지고 지금 입질 큰 것들 들어오면 멀리서. 예, 너 어떤 됐나? 터전? 와, 사이즈가 커, 사이즈 커.
나도 바늘이 빠졌어요.
빠져?
빠졌죠?
바늘 펴져불어. <laughs> 예. 와, 나는 꺾어져 불고, 나는 좀 얇은 바늘, 얇은 바늘.
저는 펴지고. 저 사시암이었어요.
아, 이 새끼 반칙 쓰네.
아니, 걸긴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반칙 쓰, 야, 사시아미 쓰기 있기냐, 없기냐. <laughs> 아니, 차기도에서는 없지. 어, 놀래라. 예. 바로? <laughs> 바로 이 앞에서. <laughs> 밑밥 딱 주니까 바로 빨아가면. 발 앞에서. <laughs> 좋다. 어휴. <laughs>
아, 작전 성공.
발 앞에서 그냥 빨아가보네.
아니, 멀리서 안 보이네.
야, 조류가 그냥 한 마리 시원하게 때릴 조류인데. 야, 이런 물에는 한 마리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한 마리 물어줘야지, 이런 물에. 아, 몇 번만 대경 끝내야 돼, 캬. 에이, 에이, 마무리해, 마무리. 끝. 아유, 오늘 낚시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초반에는 좀 나왔는데 나중에 되니까 입질도 안 오고 <laughs> 엄청 힘들었습니다. 심심하고. 그래도 초반에 몇 마리 잡아서, 예, 재밌게 놀다 갑니다. <laughs> 다다음 주에 한 2주 후에 다시 방어덕 들어올 거라서 그때 다시 멋진 방어덕 사자 긴꼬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자형 필요 없지?